근데 저희가 이 공방을 차릴 때 저랑 여기 저희 계시는 선생님이랑 저희들이 친구 관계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각자 이름에서 좀 의미가 있다 생각하는 한 글자씩을 따서 한자로 변환을 해서 일월이라는 이름을 지었고요. 라탄 공예 제품 자체가 다 나무를 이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앞에 포레스트라는 어떤 명칭을 붙여서 포레스트 일월로 어, 짓게 되었습니다. 어, 저희가 이 공예 교육을 통해서 만드는 제품이 그냥 단순히 아름다운 것에서 그치지 않고 실용적으로 좀 활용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했고요. 어, 한 삼 년 전부터 어, 다회성 사용이 가능한 뭐 텀블러라든지 환경적인 좀 친환경적인 요소를 갖춘 제품들을 찾다가 이 공예를 배우게 되었고 접하게 되어서 어, 조금 더 우리가 더 많은 분야로 확장해보자라고 해서 어, 라탄 공예를 선택했고 또 지금 이렇게 공방을 차리게 되었습니다. 네, 저희가 지금 온라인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 중에서 가장 많이 찾으시고 또 구매율이 높은 제품들은 라탄으로 만든 전등 갓이고요. 라탄으로 만든 채반 많이 구매를 하시고요. 그다음에 저희가 라탄 제품을 만들다가 이 자개, 카피즈 쉘 공예도 같이 조금 배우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여름철에 찰랑거리는 풍경 같은 저 자개 모빌도 많이들 어, 구매를 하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저희 온라인뿐 아니라 오프라인 매장에도 직접 오셔가지고 물건을 구매해 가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선물용으로 또 구매도 많이 하고 계십니다. 어, 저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포레스트 일월이라고 치시면은 이 자개모빌이랑 라탄 소품, 그리고 최근에는 우드나 대나무 소품까지 업데이트 해 두었고요. 아이디어스라고 하는 그 공예 전문 그 어플리케이션에서도 포레스트 일월 검색하셔서 저희 제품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만들기 어렵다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요. 실제로 저희가 요즘에는 디아이와이 키트로도 많이 나오고 유튜브 영상이라든지 저희 자체적으로 만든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, 어, 영상을 보고 따라 하실 수 있는 정도로 바구니 하나를 만드시는데 뭐 대략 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면 만드실 수 있는 수준입니다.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.
이 제품이 어, 저희가 이렇게 만들고 정성을 쏟는 만큼 좀 오래 활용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, 아름다움에서 그치지 않고 좀 실용적으로 많이 쓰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만들어내, 만들고 있습니다.